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예, 오늘 이제 어, 이 같이 일했던 친구가 오늘 내일, 내일 마지막 근무여서 오늘 송별을 해주고 내일 마감 치고, 어, 예, 친구는 예, 원래 직장 생활로 돌아가고, 어, 제가 맡아서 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어, 제가, 어, 오늘 술자리를 가지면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되게 많이 있었죠. 안 좋은 거면 안 좋은 거고, 경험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경험이라는 건데, 일 차적으로 결국에는 결, 어, 결론은 마이너스 백사십만 원을 잃었다. 예. 돈을 잃었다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예, 어찌됐든 간에 결과, 결과적인 게 마이너스 어, 백사십만 원을 잃었다라고 해서 여태까지 어, 조금 신용미수 물빵 쳐가지고 이백만 원을 추가로 벌었었지만은, 아, 결국에는 백사십만 원을 토해내게 되는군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한 천백오십만 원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아, 여기에 망이 있네. 망이 있고
이거를 어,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어, 조금 안정자산 쪽으로, 어, 조금 돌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돌려놓은 거고, 어, 어떻게 보면은 저도 원래는 억대 트레이더 아닙니까?
망이 있어.
억대 트레이더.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안정적인 자산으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 어, 저기 어디 계좌지? 제가 증권사를 좀 많이 써가지고, 어, 저기 어디 계좌지? 어, 키움증권, 어, 키움증권 계좌로, 어, 지금 매수해 놓은 배당주가 한 일억, 일억 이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일억 이천 정도 되는 것 같고, 일억 이천에서 뭐 더 매수를 할 수 있으면은 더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또 맞지만은, 어, 아직까지는 조금 기다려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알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전에는 막 이억 몇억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했었던 부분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초반매니 억대 매, 억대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어, 어떻게든 박살을 내볼까 막 이런 게 있었더라고요.
이거 이 육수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요번에 어, 천, 천백만 원 디비금융투자 증권계좌를 해서 매매를 했는데, 야, 이거 매매를 할 때마다 이 제가 게시판에다가 이 네이버 종목토론신, 어?
그래서 어, 오늘 샤브샤브 집에 왔습니다.
어, 세력 분석도 하고, 어? 개미 분석도 해야 돈을 딸 거 아이가, 에? 그런, 어? 세력 분석도 하고 개미 분석도 하고, 어? 여러 가지 분석을 해서 게시판에다가 글을 쓰면은, 아이, 뭐 왕따 하는 것도 아니고, 에? 제가 글을 쓰게 되면은 갑자기 그, 그 동호회들이죠. 동호회들. 동호회들이 아무 말이 없어.
아니 나를 뭐 그 짐 캐리 있잖아요. 짐 캐리. 짐 캐리의 트루먼 쇼. 예? 아, 나를 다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아, 좀 그런 게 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야, 한국 시장은 결국에는 한국 금융, 한국 경제 이런 어, 신한금융, 어? 이런 시가총액 상위, 상위에 있는 증권맨들 있잖아요. 예? 시가총액, 뭐 신한, 신한금융, 뭐 어떻게 한국경제 이런 금융의 뭐 이런 종사자들이나 이 인맥이나 라인들이 있어요. 신한 라인, 뭐 메리츠 증권 라인, 뭐 한국, 한국금융 라인, 한국경제 라인, 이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들이 이제 이 한번 이렇게 딱 보게 되고 뭘 얘기를 해서 딱 스탑을 내버리면은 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이제 혼자 매매하고 혼자 하고 그냥 독고다이 아닙니까? 독고다이. 예? 저는 독고다이고 혼자서 매매하고 혼자 하기 때문에 개인이라 뭐 누구를 누구와 뭐 얘기를 하고 주식 거래가 어떻게 하고 이거를 뭐를 하고 이런 대화 자체를 안 해요. 예. 그래서 뭐 주식 대화할 사람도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혼자 그냥 매매를 하고 혼자 하고 그냥 놀 사람 없으니까 네이버 게시판에다가 글도 쓰고 뭐 하고 놀자 그러면은 안 놀려고 한단 말이야. <laughs> 예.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아, 하여튼 조금 증권 시장에서 이제 나홀로 매매를 하면서 여러 가지 저만의 여러 가지 분석들을 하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이 <clears throat> 옛날에야 뭐 제가 스무 살 때니까 스무 살 때야 뭐 이제 전업 투자 생활을 하면서 뭐 단타도 많이 하고 하루에 뭐 어, 열 종목, 뭐 열다섯 종목은 기본식으로 매매를 했었고, 근데 다 부질이 없더라고요. 결국에는 어, 배당 투자라는 게, 배당 투자를 하는 게 진짜 돈을 번다라는 거를, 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배당 쪽으로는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더 시가 배당률이 더 높고 재무적이나, 어, 자산가치 그리고 뭐 계열사 회사, 어, 자회사 모회사 뭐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했을 때, 어, 조금 리스크가 없고 안전한 그냥, 어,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좀 이, 있는 그런 <clears throat> 회사에다가 조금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어, 영상은 어, 여기까지 올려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래도 뭐 이제 억대 트레이더 치고는 어, 백삼십만 원, 백사십만 원 손실이면은 한 일 점 일억에서 일 점 사 퍼센트만 하락을 해도 뭐 백사십만 원 뭐 금방금방 하락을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손실이 나면은 어, 마음이 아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연애를 하더라도 잠깐 만나는 연애를 하든 길게 만나는 연애를 하든 어, 그 여인과 헤어진다는 거는 마음이 아픈 일이기 때문에 어, 그거와 똑같이 주식으로 큰 돈을 잃든 작은 일, 돈을 잃든 어, 마음은 아프긴 아픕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배당 쪽으로 계속적으로 해서 매매를 할 것 같고요. 어, 종목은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어, 종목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 이게 제가 뭐 몇천만 원 들어간 게 아니라 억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어, 시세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이 억 단위로 이제 주식을 어, 저 종목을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방해꾼도 많이 있어지고 여러 가지 어, 불편하고 이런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종목은 공개하지 않고 그냥 어, 이렇게 억 단위 투자를 했더니 이런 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벌더라 라는 거를 제가 나중에 천천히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해야 할 일이, 해야 할 일이, 일이 많아가지고 또 이제 밥 먹고 와가지고 다시 가게 와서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티비였습니다.